And the world was so cool.
자, 게임하겠습니다. 1000 리버로 100kill하기 미션 한번 해볼게요, 형님들. 이거 1003개거든요. 2470점인데 리버 하나로 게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1003개에서도 가능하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니, 할 수 있어요. 저는 이게 유튜브에 뭐 올리면 좋은데 일단은 뭐 100kill 정도는 어렵지 않습니다. 뭐 50kill 정도는 기본으로 때리고요. 100kill 정도는 뭐 어렵지 않을 것 같네요. 테란이면 살짝 어려울 수도 있어요. 적으면은 가능합니다. 테란. 아, 요즘 왜 이렇게 알아봐. 이게 연예인의 삶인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반공인 준 연예인의 삶인 건가? 아이씨. 얘 BBS만 한다고? 오케이. 개맞춤 때려야겠다. 맵이 뭐지? 폴리포이드인가? 맵 색깔이랑 이걸 보아하니 폴리포이드구만. 아디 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센터 서치해야지. 유튜브 구독자라고? 물론 유튜브 구독자 형님들도 너무 고마운 분들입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니 나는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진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 진짜로. 오케이, 드라로 막을게. 거라에연!
그 남자 위치꼴림 2개 나나나있다. 밸런스 게임 아프리카 시청자 vs 유튜브 구독자.
쿄쿄! 쿄쿄! 희망 줘야겠다. 아, 형님들 이거 정말 악마 같은 걸 수도 있는데 희망 좀 줄게요. 내가 진짜 dragoon 한다고 믿게 만들게 입구를 막아서 안 보여줄게요. 그럼 내가 진짜 dragoon 하는 줄 알고 올 거 아니야. 그럴 때 한 번에 삼질럿으로. 한 번에 삼질럿으로 조져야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풍 쏘려고 하는데 저밖에 없다고요? 시원하게 들어오세요. 98형님. 어제 애결까지 이겼습니다, 형님. 오랜만에 공방에서 활약 좀 하고 왔습니다, 98형님. 시원하게 들어오세요, 시원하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대신 삼질러 나왔어. 어? 드라군은 없거든. 대신 삼질럿. 아, 어이구야, 어이구야, 존나 딱딱하다. 어이구 딱딱해.
파일런이 더 필요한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우 딱딱해. 괜찮아. 안 잡아줌.
9898님 300개 나나나있다. 경기는 못 봤지만 그래도 크크.
야, 내 친형, 내 친형 장팔 986 300개. 아이고 300개 감사합니다. 300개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 풀업으로 싸워야겠다. 아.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거라이언? 왜 이렇게 딱딱해? 안 죽는데? 뭐야? <laughs> 안 죽어. 와, 왜 안 죽냐?
논란 일어나잖아. 내가 여기서 나가면 논란 일어나.
안변존번님 63개 나나나있다.
아유, 우리 암변 존버님께서 또 윤철이게 감사합니다. 윤철이게 고맙습니다. 윤철이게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우리 암변 존버 형님 고맙습니다. 1000리버 100개 가능하냐고요, 이룬 형님?
어제부터 추팬되었습니다.
가능하죠. 보여드릴게요, 이룬 형님. 100kill 보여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어? 가자, 지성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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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스폰 때문에 나왔다. 어쩔 수 없이. 형님들 이따가 다시 하겠습니다. 이거 스폰 해야 되니까 그래도 이따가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